어떡하지? 목도 마르고 배도 너무 고파. 늪은 이미 엄청 사라지고 사막처럼 변했다고. 얘들아, 어때? 좀 찾아봤어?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 이쪽엔 도저히 살만한 곳이 없어. 이쪽도 마찬가지야. 물이라곤 눈곱만큼도 보이지 않고 쓰레기로 아주 가득하다고. 어? 동물 친구들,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인데 이렇게 심각해 보여? 유라잖아? 글쎄, 우리가 살고 있던 정글과 밀림이 이제 다 망가져서 도저히 살 수가 없어. 사람들이 와서 나무를 다 베어버리고 쓰레기도 많이 버리고 가서 먹을 음식도 없고 너무 오염됐다고. 그래서 새로운 터전을 찾아 나섰는데 도저히 살만한 곳이 없어. 이번만큼은 유라도 우릴 도울 수가 없을 거야. 어떡하지? 뭐 좋은 수가 없을까? 아! 그럼 유라가 너희들이 살 수 있는 정원을 만들어주면 되겠다. 정원? 아주 아주 특별한 정원이야. 유라만의 정원이기도 하고 우리 동물 친구들도 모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정원. 우리 동물 친구들이 위기에 처했는데 유라가 그냥 넘어갈 순 없지. 우리 친구들도 엄마나 친구들과 함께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보세요. 바로바로 여기 있는 이 커피 찌꺼기를 이용해서 정원을 만들 거예요. 그냥 볼 때는 정말 모래처럼 생겼는데 엄청 엄청 부드럽고 마치 흙 같아요. 좋은 커피향도 나고요. 실제로 이 커피 찌꺼기는 이렇게 식물을 키울 때 비료로 쓸 수도 있고 방향제로 사용되기도 한대요. 이렇게 흙처럼 먼저 듬뿍듬뿍 깔아줄게요. 슝, 쓱. 커피 찌꺼기를 담을 수 있는 아크릴이나 상자 같은 데에 이렇게 부어서 고루고루 펴주세요. 우와, 진짜 모래 같아요. 여기 완전 지렁이가 금세라도 튀어나올 것 같은데? 그리고 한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동물들이 뛰어놀 수 있는 멋진 흙으로 바닥을 만들어주고, 우리 친구들이 평화롭게 살려면 뭐가 필요하지? 유라, 유라, 나는 우선 나무가 있었으면 좋겠어. 더운 여름엔 그늘에서 쉴 수도 있고 나무를 뜯어먹을 수도 있거든. 맞아, 우리 동물 친구들이 살려면 식물은 필수지. 그럼 예쁜 나무를 만들어줘야겠다. 먼저 솔방울과 색지, 그리고 예쁜 말린 꽃을 준비한 다음 나무 잎사귀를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색지를 반으로 접어서 잎사귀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지그재그로 접어준 다음 치면 예쁜 잎이 되고요. 유라가 미리 만들어둔 잎과 꽃을 이용해서 나무를 만들 거예요. 목공용 풀을 이용해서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곳에 이렇게 예쁜 잎사귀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예쁜 나무를 만들어주세요. 우와, 진짜 예쁘다. 그리고 잘 붙여주면 되겠죠? 두 번째 나무도 쏙! 짜라잔! 와, 예쁜 나무들이 완성됐어요. 그리고 유라가 준 이 나뭇가지로 만든 쟁기가 있어요. 짜자잔! 멋지죠? 우리 친구들도 만들 수 있어요, 손쉽게. 이 쟁기로 흙을 고르게 정리해 줄게요. 좋아. 여기 이제 식물을 심어줄 거예요. 이제 뿌리를 이제 땅을 파서 식물을 심어줘야겠어요. 착착착착, 착착착착, 착착착. 커피가루를 이렇게 잔뜩 모아서 식물이 잘 살아날 수 있게끔. 와, 이것도 너무 예쁘다. 여기도. 우와, 이렇게 식물을 옮겨 심는 거는 처음 해봐요, 유라도. 이번엔 여기에 심어볼게요. 조심조심. 너무 놀라지 마. 금방 자리 잡게 해줄게. 이제 유라가 옮겨 심은 식물들과 초식동물이 살 공간이 마련됐어요. 여기에다가 울타리로 초식동물들이 지낼 수 있게 울타리를 만들어줄게요. 코끼리야, 이제 일로 와봐. 자, 코끼리랑 얼룩말이랑 그리고 기린이랑 아기 기린도 쪽, 아기 코끼리도 착. 와, 다들 엄마랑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 귀여워. 우와, 유라, 여기 정말 너무 좋은데? 신선한 꽃향기도 너무 좋고 폭신폭신한 흙을 밟는 것 같은 느낌이야.
유라, 유라! 유라, 아, 우와, 초식동물들 정원 진짜 멋지다. 근데 아직 우리 집은 멀었어? 아, 물가에 사는 동물들이구나. 유라, 우리도 멋진 집을 만들어줘. 알겠어. 내가 너희들한테 딱 안성맞춤인 정원을 만들어줄게. 이쪽은 초식동물들을 위한 공간이니까 이제 이쪽에 너희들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줄게. 밀림이니까 아무래도 물이 필요하겠다. 이번엔 파란색 펠트지를 이용해서 연못을 만들어줘야겠어. 슝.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쯤이면 되겠지? 땅을 파야겠다. 땅을 파서 이렇게 연못을 깔아주고, 그리고 경계선도 좀 만들어주고, 물 주변에는 바위 틈에 이끼들이 살고 있어요. 이끼들이 근데 너무 메말랐어요. 이끼들에게도 생명을 불어넣어줘야겠어요. 여기도 <laughs> 물을 적셔서 진짜, 진짜 같아. <laughs> 오, 이렇게 만들어줄게요. 우리 친구들이 뛰어놀 수 있는 풀숲도 만들어야겠어. 잔디처럼 폭신폭신하게 여기에도 이렇게 깔아주고, 나무도 좀 심어줘야겠다. 그늘에서 편히 쉴 수 있게 나무들도. 친구들 어때요? 유라가 육식동물들을 위해서 만든 정원이에요. 이제 여기로 초대해볼까? 얘들아, 많이 힘들었지? 그늘에서 편하게 쉬어. 난 얼마나 이 물속에 들어가고 싶었는지 몰라. 나도 시원한 목욕 좀 해볼까? 퐁당! 물 뿌려줄게. <laughs> 어때 얘들아? 이 정도면 살만하겠지? 그걸 말이라고? 유라 진짜 마음에 들어. 정말 나무도 많고 꽃도 이쁘고 정말 고마워 유라. 우리 아가들도 마음 놓고 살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고마워 유라. 다행이다. 너희들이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 보니까 나도 기분 좋은데? 이제 안심하고 유라도 쉴 수 있겠어.
친구들, 오늘은 유라가 위기에 빠진 동물 친구들을 위한 예쁜 정원을 커피가루로 만들어봤어요. 어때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나만의 정원을 꾸며보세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유라야 놀자를 재밌게 보고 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종이 비행기 타고
슝 슝 슝 슝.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비누방울을 날려.
뽕 뽕 뽀로뽀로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 위를.